아, 아.
그러면은 그러면은 매화님 그렇게 합시다.
<laughs>
제가 이미 카톡으로 좀 약간 승을 냈거든요.
음. 음.
아, 가자 하다 말고 왔는데 무슨 일이냐고 그랬더니 택시 타고 온다 그래가지고 죄송 죄송 계속 이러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저는 한 번 했으니까 그냥 아, 약간 그 왜 옆에서 거드는 거 있잖아요. 거들면 더 그거 하는 거 알지? <laughs> 옆에서 막 아 뭐 하시는 거예요? 이러면 아 그래도 택시 타고 왔는데 이러면은 이제 또 매화님이 아니 당연히 늦었으니까 택시를 타고 와야 되지 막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이게 약간 <laughs> 어때요?
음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우리 진짜 중상모략 정말 개쩐다.
아, 나 이런 거 놀리는 거 진심이거든, 진짜.
<laughs>
<laughs> 아, 왜 안 와?
나 이런 놀리는 거에 진심이라고.
아, 어.
재밌을 것 같은데.
아, 너무
빨리
단면하고
재밌어.
와.
있다고.
아,
이제 디코에서 띵동 소리 나는 순간 우리 조용해야 돼.
아, 아, 큰일 났다, 이제.
<laughs> 분위기 졸라 심각한 것처럼.
내가 옆, 어, 내가 옆에서 바람, 바람 넣을게.
<laughs>
아이, 은돌님, 어떡하냐고. 지금 언니 오빠들 많이 화났다고.
아, 잠깐 채팅을 내가 파티창으로 쳐야겠다.
<laughs>
저거 은돌이도 어 저거 보고 길드챗 보면서 분위기 파악할라.
아, 파, 파티죠, 파티.
아유. 내가,
<laughs> 아, 우리 너무 이런 거 철저해. 아, 그나저나 언제 올라나. 온몸이 아프네.
아, 존나 재밌다. 존나 재밌다, 진짜.
<laughs>
나 이거 녹화해서 올릴 거야. 이 부분 다 녹화해서 올릴 거야.
<laughs>
<laughs>
잠깐.
아니, 내가 엉덩이가 짜 짜릿하다.
아, 나 이거 파티챗으로 웃어야 되겠다.
아유, 그러 그러니까요. 음.
<laughs>
응.
<clears throat>
왔어요?
아, 맞네.
몇 시에요, 지금? 아, 나 진짜 아파 죽을 것 같은데, 왔는데.
네, 들어갈게요.
그러려고 있는데, 당장 과제하라면서.
은돌님 말씀이 잘 안 들려요.
잘 안 들려요?
아, 됐어요. 이제 잘 들려요. 아니, 매화님 몸도 아프대요.
아, 죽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아파.
할걸님 급하게 밥 드시고 오시다가 그릇도 깨셨어.
<clears throat>
제발 좀 빨리 좀 와요.
어떡합니까, 은돌님.
뭐 하기로 했는데.
<clears throat> 아, 머리 너무 아픈데, 진짜.
그러니까 아까부터 너 열난다며.
음.
하...
아, 또 한 시간 반 하고 뭐 또 너 나가야 되잖아. 배 때문에.
음.
음, 벨 때문에 앞에만 하고 나가야 돼요.
아, 또 배라고 또 거기까지 기다린다. 아, 또 죽을 것 같은데.
아휴.
오야노 약 드셨어요?
어, 약 먹어도 이게 효과가 없네.
음. 아, 저도 과제하다 와가지고 아, 은, 은돌이한테는 얘기했지만 <laughs> 아이, 내 은돌이가 택시 타고 왔대요.
<clears throat> 아휴, 그래. 택시 타는
아, 택시 타고 와야지.
음.
건데 이거는 좀 그렇다, 은돌아.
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로 될 게 아니라, 지금 네 명 기다렸으니까, 네 마리면 돼요.
아, 야, 벌써 밝히는 거야? 이렇게 까는 거야?
어,
야, 그래.
아, 야, 좀 더 오래 끌었어야지.
너무,
<laughs> 아, 야,
너무 심각하게 느끼냐.
아유, 은돌이가 아유, 은돌이가 너무 진지하게 죄송합니다 해가지고
이거 오래, 오래 못하겠다. 은돌이 속이는. 어. 아, 오래 못 가네.
아, 은돌이가 너무 죄송하게 아 너무 너무 진지하게 죄송합니다 이래가지고
그러니까. 아씨, 더 밀어붙일랬는데.
거기부터 웃겼네. 아,
아, 야, 이거 녹화 다 했지?
아, 다 됐지. 우리 앞에서 모의하던 것부터 모의 녹화 다 됐어.
나중에 은돌이 보고 부들부들 가만 안 둬.
아,
<laughs>
아이 근데 진짜로
음.
아, 배 아파.
매한님은 안 아프시고 저는 진짜로 과제하다 왔어요 지금.
야,
어떡할 거냐고! 나 지금 과제해야 되는데. 나 지금 계속 과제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다고 지금.
뭐 웃겨.
아, 배 아파. 아, 죽을 것 같다.
정말.
야, 씨, 저거 매화 연기할 때 내 웃음 참는다고 내 미친 줄 알고 마이크 끄고 웃었잖아.
아,
아,
어, 저는 은돌이 놀린 게 제일 재밌어.
지금 한 사람만 못 웃고 있죠?
어.
아, 아 근데 놀아. 어?
아, 근데 좀 많이 늦긴 했습니다.
새끼야, 많이 늦었어. 어떻게 밥을 갖다가 어, 친구 집에서 먹고 이 새끼마. 한 시에서 두 시에 밥 자고 있었는데 이씨.
세 응, 응.
<clears throat> 일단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그거 아, 그 보스 전까지 밀고 벨 갔다가 나머지를 할 거라서 오늘은 이게 두 개가 필요해요.
아, 은돌이 반응을 못 넣었어요.
<laughs> 아, 그니까 지금 저 빡친 깊은 한숨도 넣어야 되는데.
아, 그러니까 그걸 못 넣었네. 아, 지금 한번 다시 해주시겠어요?
아. <laughs> 대박인 거는 할골리 <laughs> 엉덩이 <laughs>
아, 할골리 엉덩이 쥐날 것 같다 그랬어.
저리 내가 재밌는 거 <laughs> 알려줄까? 네가 길드 챗으로 길드 분위기 볼까봐 우리 파티 챗으로 얘기해.
음, 파티챗으로 웃고 있었다고.
길드 챗에는 최대한 심각한 얘기만 하는 걸로.
어?
음. 진짜 치밀하네요, 진짜.
아,
내가 항상 얘기하잖아. 우리 여기 놀 때 진심이라고. <laughs>
그럼 나 진심이야.
그러니까
언제나.
아, 이게 사담이지.
그렇지. 아, 재밌었다.
<clears throat>